어제 가지고 온 방울토마토랑 상추예요. 방울토마토 보이죠? 이게 이제 빨갛게 익어가면 아, 그냥 아침마다 토마토 먹어야겠어요. 그리고 상추. 일단 이렇게 두 가지만 사와봤습니다. 그런데 지금 옮겨 심으려고 했는데 날씨가 심으려고 했는데 밖에 날씨가 아직, 와, 바람 부는 거 보세요. 아니, 테라스에만 나왔는데도 와, 햇빛이 이 따뜻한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그러면 이거 한번 심어 볼게요. 그리고 빠질 수 없는 파테크. 양쪽이 이, 이거 좀, 이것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햇빛 들어오는 양이 달라요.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화면으로는 안 보이겠다. 근데 뭐 동물 발자국도 아니고. 어쨌든 양쪽에 햇빛이 달라서 일단 반씩만 심어보고 또 다른 것들이 있으면 양쪽으로 또 나눠서 심어 볼게요. 그 사이에 이 또 잡초들이, 아, 예. 잡초들은 죽질 않네요. 저도 이거 처음이라 이거 뭐 제대로 심는 건지 잘 몰라요. 이쪽 상추 해봅시다. 이렇게 하나씩 심으면 된다고 하니까 빠지네요.
야, 씨. 아니, 이거 심다 이렇게 그냥 끊어졌어요. 힘없이. 어, 망했네. 아, 이게 살살 다뤄야 되나 봐요. 애기처럼. 음, 쉬운 게 아니구나, 이게. 이렇게 하나씩 네 줄 심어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와, 이게 쪼그려 앉아 있는 게 너무 오랜만이어서. 상추가 품종이 좀 다른 것 같으니까 이거 나눠서 또 심어 볼게요. 아니, 이게 쪼그려 앉아서 하는 게 생각보다 다리 아프네요. 이렇게 심어보고 있는데 잘 심은 건지 모르겠어요. 일단 땅에는 박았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토마토 한번 심어 볼게요. 이 공간이 은근히 엄청 넓을 줄 알았는데 막상 또 이렇게 보니까 별로 안 되네요. 지그재그로 다섯 개. 토마토는 이렇게 지그재그로 좀 심어 봤어요. 일단 한쪽은 이렇게 토마토 다섯 개랑 상추로 심어 봤습니다. 그럼 이제 반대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파도 심어야 되니까 파테크 난리 났어요 지금. 보세요, 파테크. 이거 다 여기 잘라 먹었던 부분이거든요. 이만큼씩. 와, 한 뼘. 한 뼘 자랐어요. 이거 김치찌개 그냥 끓여 먹겠네. 아, 잡초들이 그새 이렇게 올라오네. 이쪽에다가 완전히 파은행, 파은행, 파테크. 야, 이건, 이건 뿌리가 난리 났네요. 이건 진짜 완전 파테크 돼.
이거 하나는 오늘 먹고 완전 파은행 완성. 양쪽 모두 완성했어요. 이제 이쪽 빈 공간에는 뭐 고추를 심든 다른 거 심어 보려고 합니다. 음. 벚꽃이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와, 와, 벚꽃이 그냥 온 사방에 그냥 난리네요. 와, 그냥 저녁 해먹기도 귀찮고 해서 맥도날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은 맥도날드. 벚꽃 구경을 언제쯤 갈 수 있을지 이번 생은 끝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꼭 올해 벚꽃 구경 잘 다녀오세요. 진짜로 벚꽃 많이 핀 것 같아요. 와, 여기가 스타벅스도 있고 반대편에 맥도날드도 같이 있어요. 여기 스타벅스는 꼭 여자친구랑 오도록 하겠습니다. 야, 맥도날드 줄이 이거 한참 기다려야겠네요. 아, 여기 기름도 지에스였네요. 음, 그러면 스타벅스 올 때 기름 넣으면 딱 되겠네. 아니다, 스타벅스는 여자친구 생기면 오기로 했지. 아, 못 오겠네요, 여기 주유소는. 맨날 먹는 게 있는데 그래도 볼 때마다 어? 다른 거 한번 먹어볼까? 이렇게 고민하긴 하는 것 같아요. 오늘 저녁 메뉴는 맥도날드. 아, 이렇게 벚꽃 피는 날.